네, 어느덧 이천십칠 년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 지난 몇 년 동안 연말이 되면 저에게 아주 자연스럽게 생기는 목표가 하나 있습니다. 어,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목표는 팔십 킬로그램가 넘지 않는 몸무게로 새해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은 그냥 쉽게 그 목표를 이루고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어, 목표를 이루지 못할 것 같아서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일 점 오 킬로그램를 더 빼야 되는데 그게 <laughs> 너무 어렵습니다. 뭐 살이 안 빠지는 이유를 나름대로 생각해 봤습니다. 사실은 뭐 뻔한 이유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운동량이 너무 많이 줄었습니다. 독립문에 사택이 있을 때는 제법 운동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날씨가 좋은 날에는 자주 걸어서 출퇴근을 했습니다. 자주 안산을 넘어서 출퇴근하기도 했었습니다. 작년에 봉원동으로 다시 이사한 뒤로는 그럴 기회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이동하지 않고 한 곳에서 안정적으로 사는 게 물론 좋은 일입니다. 근데 전혀 움직이지 않고 그냥 한 곳에만 머물러 있는 것은 어, 뭐 위험한 일이기도 합니다. 뭐 비만이 될 위험뿐만 아니라 무사한 일, 게으름, 매너리즘 이런 나쁜 것에 빠질 수 있습니다. 또 그것 때문에 아무런 발전도 없이 그냥 퇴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곳에 머물러서 별로 이동하지 않고 사는 것을 그렇게 좋아할 것만도 아닙니다. 어, 인류학자들은 유목민들이 어, 유목생활을 청산하고 한 곳에 정착하고 그러면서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인류의 문명이 비약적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류가 정착 생활을 하면서부터 문명사적으로 큰 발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유목민은 농민이나 도시민보다 더 발전, 덜 발전된 시대, 소위 미개한 시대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노매드가 되자, 또 노매드 정신으로 살자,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노매드, 즉 유목민처럼 어느 한 곳에 머물지 말고 자유롭게 또 창조적으로 살자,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이십일 세기에 이리저리 방황하며 살았던 그 유목민들을 본받자, 이런 말이 나온다는 게 참 신기한 일입니다.
이것은 어느 한 곳에 머물러 사는 이런 정착 생활의 이 폐해가 그만큼 심각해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물질적인 풍요로움과 편안함에 빠져서 움직이기 싫어하고 새로운 일을 시도하지 않고 그냥 소비하는 일에만 열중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목민 정신을 부르짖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어쩔 수 없이 유목민처럼 사는 사람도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집을 사는 것, 내 집을 마련하는 게 사실 모든 사람의 꿈이었습니다. 내 집이 있어야 정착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남의 집에 세들어 살면 자주 이사해야 하는, 유목민처럼 살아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그런 걸 아주 부끄러운 일로 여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게 정착 생활의 폐해입니다. 다들 자기 집을 가지려고 하다 보니까 땅값이 올라가고 집값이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 살기가 힘든 사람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구십 년대 이후로 부동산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평생 돈을 모아도 집을 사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대에 다시 유목민들이 등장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만 예전하고는 좀 달라서 아주 자발적으로 유목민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집을 사기 위해 평생 돈 모으는 일을 어리석은 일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집 살 돈으로 차라리 맛있는 거 사 먹고 여행하자 이런 사람이 많습니다. 세들어 사는 것을 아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고 좋은 집을 사느니 차라리 좋은 차를 사겠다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차라리 그런 사람이 집을 사는 일에 평생을 다 쏟아붓는 사람보다는 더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읽은 구약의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가나안 땅에서 본격적으로 정착 생활을 하는 그런 시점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지난 시간에 묵상한 대로 이스라엘 민족은 사십 년 광야 생활, 더 길게는 사백 년 노예 생활을 끝내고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에는 이미 여러 민족이 살고 있어서 소위 가나안 정복 전쟁을 벌여야 했습니다. 지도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그 험난한 전쟁을 하고 결국 가나안 땅을 다 차지했습니다. 모든 민족을 다 굴복시킨 것은 아니지만 가나안 땅의 주인 행세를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지도자 여호수아는 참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리고 그 땅을 각 지파별로 분배하는 사명을 가지고 살았고 그 사명을 이루느라고 평생을 다 바쳤습니다. 그리고 그가 세상을 떠날 때쯤에 그 사명을 다 완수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기가 세상을 떠날 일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이스라엘 민족을 세겜이라는 곳으로 다 불러 모읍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이십사 장 전체를 세겜 대회라고 부릅니다. 여호수아는 이 세겜 대회 이후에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여호수아 개인으로서는 자기의 사명을 다 완수하고 이스라엘 민족은 꿈에 그리던 그 가나안 땅을 다 차지했습니다. 그러니 이 세겜 대회가 얼마나 기쁜 자리이겠습니까? 그런데 여호수아가 소집한 이 세겜 대회의 분위기가 아주 심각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여호수아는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 민족 앞에 중대한 결단을 요구합니다. 가나안 땅을 다 차지했으니까 이제 잔치를 벌이고 앞으로 정말 편안하게 잘 한번 살아보자 이렇게 서로 축복하고 축제를 벌일 수도 있었습니다만 여호수아는 이 상황을 전혀 다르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사는 것을 아주 위험한 일로 여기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앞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서 정착 생활하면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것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자기 욕심대로 살아갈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민족을 다 모으고 그들로 하여금 마음을 새롭게 하고 가나안에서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다시 한번 다짐하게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모인 곳이 세겜입니다. 이 세겜은 아주 유서가 깊은 도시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육 절 칠 절을 보면 이 세겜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가나안으로 이사한 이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정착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 세겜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처음 약속한 것이 바로 세겜입니다. 그런데 그 약속 이후 오백여 년이 흐른 뒤에 그 약속이 비로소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 시대에 이 이스라엘 민족이 바로 그 약속대로 가나안 땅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사람들을 이 세겜으로 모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이 정착하게 된 이 땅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는 사실을 인식시켜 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세겜으로 불러 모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을 보면 여호수아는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부르셔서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으로 삼으신 일, 이스라엘 민족이 번성하게 된 일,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일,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돌보신 일, 또 지도자 여호수아를 세워서 가나안 일곱 족속을 정복하고 땅을 차지하게 하신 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일들을 일일이 다 언급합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이방신을 섬기며 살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가나안 땅으로 오면서부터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 번성해서 가나안 땅에 자리 잡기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의 처음과 끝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시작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가나안까지 인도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이스라엘 민족도 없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정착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점을 거듭거듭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 자신들이 힘이 있어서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강조한 후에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는 세겜에 모인 이스라엘 민족에게 조상들이 섬기던 바벨론 신들이나 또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섬기던 신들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지금 이 명령을 내리는 걸 보면 당시 사람들이 여전히 우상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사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광야에서 그랬던 것처럼 틈만 나면 불평하고 불순종하고 다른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여호와의, 여호수아의 눈에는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 편안하게 살기 시작하면 하나님을 버리게 될 것이 여호수아의 눈에 보였습니다. 그러기에 여호수아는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이 오늘이라는 날이 지금 가나안 땅에서 정착 생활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또 오늘이라는 날은 지금 이 순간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사는 날은 늘 오늘입니다. 그래서 오늘 섬길 자를 선택하라는 이 명령은 가나안 정착 생활을 시작하는 그 날부터 항상 하나님을 선택하면서 살라는 뜻입니다. 여호수아는 자신과 자신의 집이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먼저 선언하고 그리고 백성들도 자신과 같은 결단을 하라고 촉구합니다. 가나안 땅을 차지하였으니까 앞으로 그곳에서 농사를 잘 지어서 부유하게 사는 법을 연구할 수도 있습니다. 경치 좋은 곳들을 잘 개발해서 휴양지로 삼으면 좋을 것입니다. 주변 적들로부터 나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성도 많이 쌓고 무기도 개발해야 합니다. 가나안 정착 생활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할 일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런 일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섬기라고 말할 뿐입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이유는 앞에서 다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기원부터 그들이 번성해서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되기까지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자신의 힘으로 가나안을 차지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의 과거와 현재가 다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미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역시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이라고 하는 그 시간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국력이 약해서 망하는 나라도 물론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국력이 지나치게 강해서 망하는 나라들도 참 많습니다.
부자가 되면 흥청망청 살기가 쉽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그러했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 시대에 주변 지역을 많이 정복하고 그 지역에서 나오는 수입으로 나라가 부유해지고 많은 부자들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 나라와 국민들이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했고 타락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사십 년이 지나지 않아서 결국 나라가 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로부터 금융지원을 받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직전에 우리나라는 참 잘 살았습니다. 그 당시에 해외 어딜 가도 우리나라 관광객, 우리나라 어학연수생들이 아주 즐비했습니다. 우리나라 어학연수생을 피하기 위해서 아주 시골로 가는 연수생들도 참 많을 정도였습니다. 저도 그 당시에 제 지갑에 신용카드가 열 장 이상이 들어있었습니다. 제 경험으로 판단해보면 구십 년대 전반부에 우리나라 국민의 씀씀이가 지금보다 훨씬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온 나라가 흥청망청 살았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경제적으로 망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사실 아직까지 제대로 경제적으로 회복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살만하다 싶을 때 사람들은 하나님을 선택하기보다는 우상을 선택합니다. 살만하다 싶을 때 사람들은 진리를 선택하기보다는 쾌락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보다는 자신의 욕심을 이루고 싶어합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많은 돈이 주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평소에 하고 싶은 일들을 하는데 사용한다면 그 많은 돈도 부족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단지 편안하고 즐겁게 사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들에게는 천하를 다 가져다 주어도 부족할 뿐입니다. 대기업 총수들이 줄줄이 감옥에 가는 것도 다 그런 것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민족이 오백여 년 만에 꿈을 이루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사는 순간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강조하고 오늘 하나님을 선택하고 오늘 하나님을 섬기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우리들이 오늘 이렇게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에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우리가 지금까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선택하지 않고 오늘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가 영광스러운 그 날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는 이 종말에 관한 예수님의 설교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종말에 관한 설교들의 그 주제는 한 가지인데요. 그것은 깨어있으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성도의 삶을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들의 삶에 비유합니다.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랑이 오는 것이 지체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늦은 밤 예상 밖 시간에 신랑이 왔습니다. 그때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불을 켜고 밖으로 나가서 신랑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처녀들은 기름이 없어서 등불을 켜지 못했고, 그래서 신랑을 맞으러 나가지도 못하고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참여하지도 못했습니다. 이 비유에서 기름을 준비했느냐 하지 않느냐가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기름을 준비한 사람은 깨어있는 사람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깨어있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미련한 처녀들은 신랑을 기다리긴 했지만 신랑에 대한 기다림이 그들의 삶을 사로잡지는 못했습니다. 신랑 대신 딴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고 그것 때문에 기름이 떨어진 것도 모르고 기름을 준비하지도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깨어있, 깨어있음, 깨어있다는 것은 자기가 지금 신랑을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잘 인식하고 그리고 신랑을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을 말함입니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예수님을 기, 기다리는 사람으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삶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온 뒤에야 비로소 자신들이 신랑을 기다리는 사람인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마치시면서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십삼 절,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곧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으로 살아가라는 당부입니다. 이 세상에 정착하지 말고, 이 세상에 안주하지 말고, 세상의 것을 즐기는 일에 빠져 살지 말고, 깨어서 당신을 기다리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지금 이 순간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살고 있는지 우리는 늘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는 본래 게으른 사람입니다. 잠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편안해질수록 더 깊은 잠에 빠져들고 현실에 안주할수록 헤어나올 수 없을 정도로 깊은 쾌락과 게으름에 빠져들고 마는 것이 우리 사람의 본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이 오늘이라는 시간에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 자신을 깨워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로 우리 자신을 깨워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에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로 다짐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현실에 안주하고 머무르려고 하는 순간 우리는 잠에 빠지고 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맙니다. 지금 이 순간을 주저앉아서 즐기는 시간으로 삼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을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로 다짐하는 시간으로 삼으십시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에 만족하든 만족하지 않든 관계없이 거기에 머물러 계시지 마십시오. 현실에 만족해서 머물면 타락하고 맙니다. 현실에 만족하지 못해서 절망하고 주저앉으면 그냥 그것으로 끝입니다. 우리를 향해서 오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를 향해 다가오는 하나님의 나라, 그 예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를 위해서 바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다짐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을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삶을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만 선택하고 주님만 섬기기로 다짐하오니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날마다 나아가게 하옵소서. 머무르거나 만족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주님 말씀 따라 앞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취하지 않게 하옵소서. 일이나 공부에 빠져있지 않게 하옵소서. 항상 깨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분명히 깨닫고 살게 하옵소서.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를 늘 깨어있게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인생을 마칠 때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인도하셨다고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